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숙면에 눕다 알러지케어 진드기 방지 침대 패드는 가볍고 포근하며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요. 진드기와 세균 방지 효과로 안심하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잘 유지됩니다. 만족스러운 가격과 기능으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루아베 워싱 침대 패드는 부드럽고 폭신한 촉감으로 겨울철에 적합하며 고정밴드 덕분에 밀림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밝은 색상으로 아기방에도 잘 어울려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보넬라 먼지없는 알러지케어 침대 패드는 부드럽고 편안하며 알레르기 유발 물질 차단에 뛰어납니다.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사용 가능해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반려동물 있는 집에도 적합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더자리 데일리 프레쉬 누빔 침대 패드는 고정밴드로 미끄러짐 없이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촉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계절 내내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경제적인 가격에 실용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코멧 홈 누빔 매트리스 패드는 퀸 사이즈로 미끄럼 방지 기능과 세탁이 용이해 실용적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편안한 수면과 매트리스 보호를 원하는 분께 추천합니다.